트래블데일리 뉴스 쇼! 트래블버블 전담 조직이 운영됩니다. 황희 문화체육부 장관은 간담회를 통해 업계 지원 방안을 약속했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익스피디아 타프가 여행사 등급을 올해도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제휴사의 패키지 요금과 수익 창출 기회를 제공한다는 방침입니다. 한진관광이 테마여행 플랫폼 설명회를 마쳤습니다. 테마 전문 여행사와 상생 변화를 위한 선제 전략입니다. 인터파크투어가 두 번째 홈쇼핑을 선보입니다. 롯데 홈쇼핑을 통해서 필리핀의 오 성급 리조트를 판매할 예정입니다. 제주항공이 프리패스 이십일을 오픈했습니다. 자유이용 항공권으로 노선과 날짜 제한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 한진관광이 여행 새로 고침 프로모션을 선보였다는 소식입니다. 필리핀이 안전여행 스탬프 수여받았습니다. 세계여행관광협회로부터 주요 호텔 인증받았다는 내용입니다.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이월 십칠일 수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이월 십칠일 수요일자 순서입니다. 한 주간의 중간입니다. 어, 또 때로는 좀, 좀 지루한 시간일 수도 있어요. 그죠? 한 가운데라. 그죠? 예, 그래서 좀 이렇게 또 처질 수도 있고요. 또 안 그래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 장기간 이어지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더 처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화이팅 하시고요. 예, 저희도 덩달아서 좀 처지는데 아무튼 힘내시기 바랍니다. 각국 소식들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그 확진자가, 예, 백신 접종 이후에 확진자가 현격하게 줄어들고 있다는 소식이 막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예, 그 변이 바이러스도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자, 어서 빨리 좋은 날 오기를 기대해 보면서요. 자, 첫 소식입니다. 어, 황희 문화체육관광부 신임 장관이죠. 십육일 어, 한국관광공사 서울센터에서 우리 여행업계, 관광업계 관계자들을 만났습니다. 뭐 저기 한국관광공사 사장을 비롯해서 오창희 한국여행업협회 회장, 기타 등등 뭐 각 그 협회장들 총해서 한 여덟 명 정도 모인 것 같습니다. 관광업종은 집합 제한업종은 아니었지만 여행자재 권고, 자가격리 등으로 인해서 사실상 영업이 불가능했던 업종으로 그 어떤 분야보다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장관, 황 장관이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추가적인 금융 그리고 재정 지원을 검토하고요. 음, 사 차 재난지원금 재해보상법 등의 논의 과정에서 우리 그 관광업계의 요구가, 어, 반영될 수 있도록 당과 정에서 협의를 좀 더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리고 많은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무엇보다 중요한 관광 수요 회복을 위해서 전문가 업계와 함께하는 국제관광시장 조기 회복 전담 조직 티에프지요. 요거를 운영해서 트래블 버블에 대한 논의를 본격화하고 그 피씨알 검사라고 하지요. 요 검사 방식을 도입하는 것도 방역 당국과 협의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정말 리얼, 레알 이렇게 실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부서 행정부의 수장인 말의 무게가 있어야 됩니다. 어, 말로만 그치지 말고 행동으로 이어져야 될 것으로 봅니다. 제발요, 플리즈. 자, 참석자들은요, 코로나십구로 관광업계가 처한 어려움을 호소하고요. 추가 금융, 재정, 고용 등 직접 지원책뿐만 아니라 관광시장 회복을 위한 문체부의 적극적인 역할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행업, 관광 숙박업, 국제회의업 등과 관련해서 현재 특별고용지원업종 지정 기간이 삼월에 만료되지요. 그래서 코로나십구 종료 시까지 이에 대한 연장이 필요함을 제기했답니다. 그리고 뭐 유원시설업, 카지노업에 대한 특별고용지원업종 추가 지정 요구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뭐, 뭐 여러 가지 요구를 했겠죠. 예. 자, 그리고 황희 장관이 또 어떤 얘기를 했냐. 오늘 많은 말씀을 하셨어요. 예. 고용부 등 관계부처와 적극적으로 협의해서 특별 고용지원업종 연장뿐만 아니라 사 차 재난지원금의 지원, 추가적인 금융세제 지원 등을 위한 대책 검토하고 있다고 했고요. 현장에서는 어려움이 많겠지만 이번 기회를 활용해 디지털 전환 등 업계 경쟁력 강화에 힘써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디지털 전환, 여행이 사람이 움직이는데 디지털 전환을 어떻게 하나를 하라는 것인지, 예, 좀 구체적인, 어, 전략 제시가 필요한 부분인데 이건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국제관광 회복 전담 조직을 통해 조속한 시일 내에 안전한 방한 관광 상품, 그러니까 inbound죠. 요 inbound 관광 상품이 운영될 수 있도록 방역 당국과 협의를 강화하고 업계가 조금이나마 회복될 수 있도록 신임 장관으로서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하신 말씀과 하겠다는 내용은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실천이 중요합니다. 예, 실천을 안 하면, 어, 이게 다 공염불이 됩니다. 그러면 뭐 아무 필요 없겠죠. 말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실천을 얼마나 잘하냐. 어, 또 이제 정치권 인사잖아요. 그러니까 정치권 인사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정치권, 정치력을 이럴, 이럴 때는 발휘를 하셔야 됩니다. 예. 지금 뭐 체육계, 뭐, 뭐 폭력 사태 뭐 이런 걸 해갖고 골치 아픈지 아는데 지금 먹고 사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관광, 공연업계는 그래도, 어, 공연 티켓은 아무튼 뭐 조건만 되면 한두 명이라도 팔 수 있잖아요. 근데 어, 우리 여행업계, 관광업계는 지금 뭐 거의 제로인 상태이기 때문에 가장 먼저 좀 신경을 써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리고, 지금 오늘 그 간담회에서 나왔던, 어, 발언했던 모든 내용들, 어, 실천에 옮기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 익스피디아가, 어, 그 제휴여행사를 대상으로 하는 패키지 요금을 제공하는 동시에 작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 여행사 등급이 있었죠. 플래티넘, 그 다음에 골드, 그 다음에 실버. 요것도 올해도 연장 보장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익스피디아, 그냥 익스피디아가 아니라 여행사 제휴 프로그램이 있죠. 이게 줄여서 익스피디아 티에이에이피라고 하는데, 어, 이거를 어떻게 읽어야 될까? 그냥 타프라고 읽어도 될까? 예. 이거를 제대로 읽, 읽은 거를 제가 한 번도 못 봤기 때문에, 예. 익스피디아 타프? 타프? 아무튼 여행사 제휴 프로그램이에요. 예. 일단 편의상 타프라고 읽을게요. 티에이에이피인데, 예. 자, 이 프로그램은 이, 뭐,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먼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익스피디아 그룹 내에 비투비 브랜드인 익스피디아 파트너 솔루션이 있어요. 영어로 이피에스, 익스피디아 파트너 솔루션의 어, 리테일 부문으로 전 세계 삼십 개국에서 삼만 오천 개 이상의 여행사가 가입하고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 이제 제휴를 맺으면, 제휴 여행사로 등록을 하면 익스피디아 그룹에서 제공하는 백육십구만 개 이상의 숙박시설, 그리고 오백 개 이상의 항공사 파트너의 여행 상품을 예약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익스피디아 그룹의 어, 아이티 기술을 이용해서 뭐 일정 작성하는 거, 그러니까 이게 바우처 편집기라고도 하는데, 그 다음에 대기 없는 확정 예약, 그 다음에 예약 및 커미션에 대한 실시간 리포트 등을 제휴여행사 맞춤형 기능을 이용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휴를 맺으세요. 필요하신 여행사들은. 자, 이제 이제 정책이 작년에 이어서 올해 변함없이 그렇게 유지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작년 코로나십구로 영향을 받은 여행업계를 지원하기 위한 건데, 익스피, 요 프로그램 패키지 요금은 기존 실버 등급 이상의 제휴 여행사에게만 한정적으로 제공이 됐는데요. 모든 제휴 여행사에 확대 제공하기로 결정한 것은 이번이 어, 처음이래요. 어, 그래서 코로나십구 상황이 아무래도 감안이 됐겠죠. 이로 인해서 수천 개 익스피디아 태프, 어, 제휴여행사는 기차, 철도, 항공 등의 교통편과 묶음으로 평균 이십 퍼센트 저렴한 가격에 패키지 요금을 손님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요금으로 교통편과 숙박시설을 묶음으로 구매한 손님은요, 숙박시설을 단독으로 구매한 손님에 비해서 사전 구매 기간이 더 길고요, 어, 취소율이 낮은 경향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또 좋은 거죠, 그죠? 어, 손님도 좋고 여기도 좋고. 예.
자, 이 프로그램은요, 이천이십일 년에도 제휴여행사가 전년도 여행사 등급을 유지하도록 결정하면서 이미 수요 하락으로 인해 여행 예약이 감소한 제휴여행사가 여행사 등급이 하락하거나 커미션을, 커미션이, 어, 그러니까 커미션의 율, 커미션 요율, 커미션율이 줄어들지 않도록 보장을 합니다. 그리고 작년 요 프로그램은, 익스피디아 TAAP 요 프로그램은 환불 불가 조건 요금을 전반적으로 조정을 해서 전체 요금의 칠십 퍼센트를 무료 취소 가능 조건으로 변경했고요. 이를 통해서 여행사가 더 유연하게 예약을 관리하고 손님에게 신뢰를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요 익스피디아 TAAP 요 프로그램은요, 홈페이지에 셀프 기능을 추가해서 제휴여행사가 콜센터에 일일이 전화할 필요 없이 직접 예약을 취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여러 가지가 좋아졌죠. 요거 제휴 맺고 있는 여행사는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요 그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은 저희가 그 텍스트 뉴스 보면 뭐 관련한 내용 그 있어요. 그 가입하는 거 더블유 더블유 저희 지금 자막 나가고 있는 여기 들어가셔서 문의하시면 되고 전화 문의도 돼요. 예, 그리고 이메일도 있으니까 저희가 어, 텍스트 뉴스에 다 기록을 해 놓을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어, 한번 찾아 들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어, 한진관광 소식입니다. 지난 삼 일 어, 그 노란 풍선도 플랫폼 이제 운영을 앞두고 설명회를 가졌었죠. 온라인으로. 한진관광도 테마여행 플랫폼, 이른바 여담이죠. 여담이라고 하는, 어, 한진관광에서 운영하는 테마여행 플랫폼 여담, 요거 사업 설명회를, 어, 우리 업계 관계자 분들 대상으로 열었다고 합니다. 어, 테마여행 플랫폼 온라인 설명회는 여행산업 트렌드에 맞춰서 전국 테마여행 상품을 직접 개발, 판매하는 여행사들과 상생하고자 마련된 자리라고 합니다. 한진관광은 전국의 현지 체험, 예술역사, 허니문, 레저 어드벤처, 헬스 웰니스, 골프, 교육, 종교 문화 탐방, 특수 목적지와 같이 여러 테마를 전문으로 다루는 전문 여행사들을 공급사로 모집, 일정한 기준에 적합한 우수 테마 여행 상품을 선별한 후에 테마에 따라 상품을 구분하고요. 별도의 브랜드, 그러니까 여담이죠. 여담, 브랜드 이름이 여담이니까 별도의 브랜드 사이트에서 오월 중에 판매될 예정이고요. 이번 설명회를 통해서 본격적으로 파트너사를 모집을 합니다.
자, 그 이제 뭐 설명회를 이렇게 잘 마쳤다는 내용인데요. 어, 그래서 이제 김정수 한진관광 대표가 이번 설명회를 통해서 포스트 코로나 여행 산업을 대비하는, 어, 모든 업계 관계자의 좋은 길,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밝혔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이 설명회가 잘 끝났다는 내용은 오늘 처음으로 저희가 전해드렸지만, 어, 이 테마 여행 상품 플랫폼 입점에 관한 내용들, 저희가 그 지난 노란 풍선 플랫폼 관련한 입점 내용들은 간단하게 전해드렸는데 저희가 지금 입수해 놓은 그 자세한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거랑 같이 해서 언제 한번 우리 여행사들이 플랫폼 운영하는데 그 입점하는 내용들을 정리 한번 쫙 해드릴게요. 한진관광도 저희가 취재를 좀 해서 정리해서 전해드릴게요. 한진관광 테마여행 플랫폼 입점에 관련된 자세한 문의는요, 그 나가는 이 지금 자막에 나가는 전화번호 칠백이십육 국에 오오팔삼 번을 통해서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전화해서 궁금하신 분들, 특히 테마여행 다루시는 여행사분들은 한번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그 인터파크 투어가 지난 얼마 전에 그 첫 번째 홈쇼핑 해갖고 뭐 소위 말하는 대박을 터뜨렸다고 하는데, 이십일일 날 돌아오는 이월 이십일일 날 롯데 홈쇼핑 통해서 필리핀 보라카이와 보홀의 오성급 리조트 상품을 또 판매한다고 합니다. 어, 이월 이십일일 저녁 여섯 시 삼십오 분부터 오십오 분간 발행, 어, 방송될 예정이고요. 최대 사십 퍼센트 할인된 삼십구만 오천 원 정도 판매된다고 합니다. 성인 두 명과 소아 두 명까지 디럭스룸에 투숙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요 상품은 아일랜드 호핑 투어를 포함하고요. 보홀은 dolphin 투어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여기에다가 그 인터파크 투어에서 이용 가능한 투어 패스까지 무료 제공하고요. 투어 패스는 국내외 항공 숙박 이용권 렌터카 구매 시 최대 이십만 원 상당 할인 혜택 제공한다고 합니다. 자, 어, 요 상품이 이제 또 문제는 이제 지금 가지도 못하는데 팔아서 뭐하냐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내용을 뭐냐면 양국 간에, 그러니까 우리나라와 필리핀의 자가격리가 해제되는 날부터 일 년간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예약하시고, 어, 나중에 가시면 됩니다. 고객이 원할 경우 국내 호텔 숙박권으로도 변경을 해주고요. 어, 숙박권은 또 타인에게도 양도할 수도 있고요. 홈쇼핑 방송 후 한 달 내에 백 퍼센트 환불도 가능하대요. 자, 국내 호텔로 숙박권을 교체할 경우 이제 오성급, 뭐 그랜드 조선 부산, 그다음에 위 호텔 제주 비롯해서 도심 속 호캉스를 즐길 수 있는 오크우드 프리미어 인천, 뭐 노보텔 앰배서더 강남 요런 게, 그러니까 좋은 급으로 맞춰서 그렇게 환불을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인터파크 투어가 첫 번째 뭐 대박을 쳤대요. 근데 두 번째도 많이 몰릴 거는 같아요. 워낙 환불 조건이나 변경 조건들, 그 다음에 사용할 수 있는 조건들, 기한이 굉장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일단 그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서 뭐 대형이든 중형이든 소형이든 여행 모두가 지금 현금이 없잖아요. 그런 가운데 먼저 현금을 이렇게 확보를 좀 해본다는 전략인데, 어, 당장 위기 상황에 버틴다는 생각을 하면은 굉장히 좋은 방법 같아요. 그래서 또 이슈도 이렇게 모을 수 있고, 이런 걸 통해서 예전 같으면 이거 판다는 것 자체가 이슈가 아니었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느 여행사 이렇게 판다는 것 자체가 이슈기 때문에 굳이 그 방송 통해서 많이 안 팔린다 하더라도 대단한 홍보 효과는 누릴 수 있지요. 그래서 일석, 이조, 삼조, 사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대단히 현명한 전략이자 판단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떻게든지 막 이렇게 지금 돼야 되니까 부흥이, 그죠? 예. 그렇게 해서, 예, 알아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제부터 저희 트래블데일리 홈페이지에요. 국내 주요 여행사 열 군데 호감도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뭐, 뭐 성적, 규모 이런 거 상관없이, 성과 상관없이 그냥 본인이 호감도를 느끼는 여행사 한 군데만 뽑아주시면 됩니다. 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가 요거 지난번에 설문조사도 했는데 딱 백 명 설문조사입니다. 백 명 딱 차면 저희는 딱 그 설문조사는 멈춥니다. 최소 백 명은 받아야 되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안녕.